안녕하십니까, 뉴스탐지기입니다. 매우 황당하고 충격적인 소식입니다. 민주당이 조국 사태에 대해서 처음으로 공식 사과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조국이가 법무부 장관에 임명되면서 조국 사태가 터진 것이니 2년 만에 잘못했다라고 인정을 한 것인데요. 이 사과 의사로 인해 조국과 정경심 그리고 조국 딸 조민까지 전부 다 잘못한 거로 인정한 셈이 되어버렸습니다. 조민아, 빨리 의사 가운 벗자. 너도 중졸 돼야지. 유라랑 같이. 자, 사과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이 조국 사태 관련해 첫 공식 대국민 사과를 한다. 그 이유는 4월 7일 재보궐선거 참패 원인으로 지목된 내로남불의 대표 사례인 조국 사태를 당이 외면해선 안 된다는 취지다라고 했습니다. 한마디로 여러분, 뭡니까? 4월 7일 재보궐선거 패배하지 않고 이겼으면 굳이 사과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말이겠죠. 그리고 이번 재보궐선거가 2년 전에 벌어진 조국 사태 때문에 지금 시행이 된 것입니까? 서울시장 박원순, 부산시장 오거돈이가 성인지 감수성 저하로 미투 성폭행 사건이 터져가지고 공석이 되는 바람에 쓸데없이 국민 세금 낭비하면서 선거를 치르게 된 거 아닙니까? 아직도 이 인간들은 지네가 뭘 잘못했는지 몰라요. 지네가 정말 잘못했다면 재보궐선거 이야기는 끌어들이면 안 되고 단독적으로 조국 사태 하나만 놓고 죄송함을 밝히는 게 맞겠죠. 그리고 조국 일당들이 벌인 일이 얼마나 양아치 짓거리였으면 조국 키즈라고 불린 김남국이 조국은 민주당 사람이 아니라고 완전히 버려버렸습니다. 이 정도로 심각한 일인데 조국 사태가 단순히 이제 와서 대강 사과한다고 넘어갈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. 조국이는 2017년 청와대 민정수석과 2019년 법무부 장관까지 이 나라 행정부와 사법부에서 막강한 권력으로 나라를 말아처먹은 인간입니다. 그리고 배우자인 정경심과 딸 조민은 여러 입시 비리 의혹에 연루되며 이 나라 교육계까지 큰 타격을 입힌 인간들입니다. 그리고 이런 인간을 청문회에서 그렇게 반대했건만 끝까지 막무가내로 임명한 문재인이는 입 다물고 있으면 됩니까? 또한 조국이가 법무부 장관 사퇴한다고 했을 때 당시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는 조국은 잘못이 전혀 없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
거기에 결정판으로 대깨문 좌좀들은 싹 다 길거리에 나와서 검찰개혁, 조국수호, 토착 왜구 박멸. 여기서 왜구가 왜 나오는 거지? 참나. 하여튼 이 짓거리를 하면서 나라를 쓰레기 난장판으로 만들어놨죠. 여러분, 지금 이게 뭡니까? 딱 네 글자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. 국정농단이죠. 범죄자에게 이 나라의 행정과 사법을 맡기고 그 가족이 한 나라의 입시 체계를 붕괴시키고 더 나아가 이런 위선자들을 보호해주기 위해 팬클럽 노랑풍선 부대를 동원해 수호대를 결성했다. 진보 좌파 니네가 말하는 박근혜최순실 국정농단 게이트와 완전 복사판 아니니? 민주당 송영길 대표에게 말합니다. 너 사과 신중히 생각하고 해라. 조국 사태 사과한다는 건 문재인은 박근혜, 정유라는 조민, 더불어민주당은 자유한국당, 토착 왜구 세력은 촛불 세력. 그래서 너넨 적폐가 되고 문재인은 탄핵이 돼야 돼. 오케이? 가시기 전에 탐지기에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더 좋은 이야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